어떻게 하면 웃을 때 더 예뻐질 수 있는지 저는 방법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laughs> 어떻게 하면 더 예쁠 수 있을까, 웃을 때?
일단은 웃을 때 우리들이 가장 많이 쳐다보는 곳이
내가 그 표정도 살리고 내 외모도 살릴 수 있게 결과물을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혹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본인이 원하는. 안녕하세요. 지앤지 병원에서 코성형을 주로 하고 있는 이비인후과 전문의 성용해입니다.
어떻게 하면 웃을 때 더 예뻐질 수 있는지 저는 방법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laughs> 어떻게 하면 더 예쁠 수 있을까, 웃을 때?
일단은 웃을 때 우리들이 가장 많이 쳐다보는 곳이 눈이기 때문에 눈이 좀 더 크고 표정을 더 활짝 지을 수 있는 조건일 때 더 그러겠죠. 그리고 또 보조개가 웃을 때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보조개를 만드는 수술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웃을 때는 얼굴의 모든 부분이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코는 올라가지 않고 가만히 있기 때문에 코만 내려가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근데 이제 그게 과하면 웃을 때 이제 부담을 느낄 정도로 코가 길어져 보이는 얼굴이 되기 때문에 웃을 때 적당한 코 각도가 될 수 있게 갖출 수 있을 정도로 하는 게 좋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일본과 한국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제일 난감할 때가 일본 분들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수술을 해달라고 보여주는 사진을 보면 대부분 한국 연예인들이 웃고 있는 사진이에요. 한국 연예인들이 웃고 있을 때는 원래 안 웃고 있을 때의 코 각도보다 좀 더 길어져 있는 상태예요. 한국 연예인들은 특히 활짝 웃기 때문에 코가 좀 길어져 있는 상태를 그 일본인들은 자기가 웃지 않을 때 그 각도를 해달라고 해요. 그러면 문제가 발생해요. 그 분이 웃으면 코가 너무 길어져요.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 사람이 사실 원하는 거는 자기가 웃을 때 그 각도가 되는 거겠죠. 그렇다면 그 연예인의 웃지 않을 때의 코 각도로 만들어주면 되겠다라고 설명을 하면 그분들은 그거는 좀, 좀 짧다라고 얘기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일본과 한국인의 여러 가지 문화적 차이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일본인들 연예인들에 비해서 한국 연예인들이 훨씬 더 활짝 웃어요. 일본인들은 덧니도 있고, 덧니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본에는 흔한 건데 이빨을 보여주면서 잇몸까지 보여주면서 활짝 웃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활짝 웃질 못하잖아요. 그런 문화 때문인지 어쨌든 연예인들의 상당수가 코가 길어요. 그러니까 웃지 않을 때 예쁘고 웃으면 코가 너무 길어 보일 수 있는 분들이 일본에서 매력적으로 어떻게 보면 선호되는 얼굴형이에요. 근데 한국에서는 안 웃을 때는 조금 짧아 보이는 코를 가진 사람들이 일본 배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코가 짧은 코가 더 선호가 돼요. 유전적으로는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이 일본인보다 훨씬 더 예쁘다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 활짝 웃을 때 더 매력적인 사람을 더 뽑고, 일본에서는 활짝 웃는 것보다는 아주 살짝 웃을 때 매력적인 배우를 뽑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떻게 상담을 받으면 내가 그 표정도 살리고 내 외모도 살릴 수 있게 결과물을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혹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본인이 원하는 연예인의 사진이 활짝 웃는 얼굴의 사진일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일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도 연예인 사진을 가지고 올 때 활짝 웃는 코를 내가 웃지 않는 그 표정에 갖다 붙여달라 라고 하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그 연예인이 웃는 표정이라는 것을 인지 못하거나 아니면 웃을 때 코 모양이 바뀐다는 거를 모르셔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맞춰야 돼요. 물론 사람마다 웃을 때 얼굴에 움직이는 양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표정이 좋다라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 얼굴의 미소 움직임이 큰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그 미소 자체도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아질 수는 없지만 그런 부분을 상호 비교해서 목표를 잘 잡아서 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외모의 매력은 표정, 그리고 그 사람의 기분. 기분이 좋은 사람은 누가 봐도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고, 기분이 화가 나 있는 사람은 누가 봐도 매력적으로 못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거울 보고 웃는 연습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 또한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웃으면서 마무리할까요? <laughs> 안녕!
<laughs> 이상으로 지앤지병원의 성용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